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세상의 뉴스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뉴스를 들려주는 남자 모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홍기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구일 오늘의 뉴스 한 잔입니다. 검찰에서 조세 포탈 혐의로 조현범 한국타이어 대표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국세청은 지난해 칠월부터 특별세무조사를 진행한 끝에 이번 일월에 한국타이어의 탈세 의혹에 대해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와, 저는 미국에서 타이어를 갈 때는 항상 한국 타이어만을 고집했었는데 아, 안타까운 뉴스입니다. 알려진 조 대표의 세금 포탈 규모는 약 이백칠십사억 원으로 추산이 된다고 합니다.
네, 이 조 대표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위라고 해서 더 관심을 받았는데요. 이것도 좌우파가 갈라져서 서로 물어뜯을 기사가 또 나왔네요.
네, 아, 이번에는 제주도 차귀도 해상에서 어선의 화재로 배에 타고 있던 선원 열한 명이 실종되고 한 명이 숨졌다고 합니다.
아, 네, 안타깝습니다. 아, 독도 헬기 추락 사고가 있은 지 불과 몇 주가 안 되었는데 또 이렇게 실종자 세 명도 아직 찾지 못했는데 또 이런 큰 사고가 생겼네요. 안타깝습니다.
네, 통영에서 출발해서 장어와 복어를 조업 중이던 어선이었는데 제주도 서쪽 칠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해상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한 시간 후에 구조대가 도착해서 선원 김씨가 구조돼서 병원까지 옮겨졌지만 곧 숨졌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다른 선원 열한 명은 실종 상태이고, 어, 이 중 한국인이 다섯 명, 베트남 선원은 여섯 명이라고 합니다.
네, 해상에서 연달아 두 건의 사고가 일어났는데요. 일할 때는 안전이 최고입니다. 다시 한번 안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실종자분들 일 초라도 빨리 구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이 열린 지 한 시간 만에 결렬됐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는데요. 정황상 판단해보면 미국의 무리한 분담금 대폭 인상 요구로 인해서 두 나라의 입장이 좁혀지지 않아 보입니다.
네, 협상 시작은 오전 열 시였고 협상이 오후 다섯 시까지 예정됐었지만 미국이 한 시간 만에 협상을 중단시켰다고 합니다. 서로의 입장 차이만 말하다 보면 뭐 굳이 길게 협상을 할 필요가 없었겠지요.
예, 그전 칠 일에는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가 이혜훈 국회 정보위원장을 관저로 불러서 오십억 달러를 내라는 요구만 삼십 분에 이십 번 정도 했다고 합니다. 아, 이거 완전 거의 협박 수준이네요.
뭐 한국이 미국에게 오십억 달러를 내라는 뉴스가 나오자 아, 또 일본은 그때 막 좋아하다가 이번에 미국에서는 일본에게 팔십억을 내라고 했다고 하네요. 일본도 아주 당황스러운 상황일 겁니다. 만약 한국이 증액을 수락한다면 일본도 또 자연히 수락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는 한국을 뭐 원하진 않겠지만 또 응원해야 하는 입장이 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게요. 좀 재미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두 나라의 방위비만 다섯 배 증액이란 말도 안 되는 협박을 하는 미국. 도대체 무슨 생각일까요? 예.
네, 아마도 멕시코 벽을 세우느라 돈을 많이 썼나 보죠.
아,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뉴스를 알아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힘찬 하루 되시고 저는 뭐해요?
좋은 김이었습니다.
자, 다 같이 건배!
건배.
피스!